안녕하세요. 정당한 암보험금 TV 김국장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암보험과 관련한 분쟁이 왜 이리 빈번하게 발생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보험이라는 제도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의 보험약관을 매개로 해서 불특정 다수의 보험계약자와 하나의 보험회사가 계약을 체결한다는 것입니다. 다수의 법칙이라고 하기도 하죠. 또 하나의 특징은 보험금을 지급하는 사유가 우연한 보험사고, 즉 암보험에서는 우연한 암 진단이 되겠죠. 우연성을 전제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일명 사행계약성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하나는 다수의 보험계약자들이 납입하는 보험료의 총 합계와 보험회사가 나중에 보험사고가 발생해서 지급하는 보험금의 총 합계는 얼추 비슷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수지상등의 원칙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보험회사는 개별적인 보험계약자의 건강상태나 이런 정보를 전혀 모르고, 또 보험계약자는 보험약관의 내용에 대해서 그 구체적인 내용을 전혀 모른 채 보험을 가입하게 됩니다. 이런 보험의 기본적인 특성 때문에 요구되는 게 신의성실의 원칙, 최대선의 원칙 등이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요구되고, 이런 것들을 담보하기 위해서 법률에서는 보험 당사자들에게 각종 의무와 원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선 보험계약자에게 부과된 의무를 살펴보면 일단 첫 번째 고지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는 보험 가입 시점에서 보험계약자의 고유의 위험을 보험회사에 알려야 하는 의무를 말하는 것이고, 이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에는 보험회사는 보험계약을 일방적으로 해지할 수도 있고, 또는 때에 따라서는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통지 의무인데요. 통지 의무는 보험기간 중에 보험 가입 당시에 알렸던 조건, 보험계약자의 조건, 예를 들면 직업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이 변경됐을 때에는 보험회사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보험회사에게 부과된 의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설명 의무입니다. 보험의 약관을 이루는 주요 내용, 예를 들면 보험금의 지급 여부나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제한하는 내용, 중도에 해지하는 경우 해지 환급금의 정도, 약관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내용에 대해선 통상의 보험계약자가 잘 이해할 수준으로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설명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그 이행하지 않은 약관의 조항은 보험계약의 내용으로 주장할 수 없습니다. 이게 법률에 기재되어 있는 조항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원칙은 약관 해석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약관의 내용이 꽤 어렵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약관은 또 보험회사가 일방적으로 작성을 하고 그 해석마저 보험회사에게 맡겨버린다면 그 결과가 보험계약자에게 훨씬 더 불리하게 해석될 여지가 있겠죠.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험약관을 해석을 할 때는 통상 보험계약자의 지식 수준에 비추어서 또는 사회통념에 비추어서 기재된 문구 그대로 해석을 해야 되고, 문구 그대로 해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험계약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된다라고 하는 원칙입니다. 만일 보험계약 체결 과정에서 이와 같은 원칙이 제대로 지켜진다면 실제로 보험금 청구 과정에서 지금처럼 반복되는 분쟁이 생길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헤아릴 수 없이 반복적으로 암보험금 청구에 대해서 보험금을 지급하네 마네 이런 분쟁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면 이 원칙이 별로 지켜지지 않는다는 반증이기도 하겠죠. 우선 계약의 체결 과정 단계에서부터 살펴보면 이미 이러한 분쟁은 그 당시부터 예견되어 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보험을 가입하게 되는 절차를 살펴보면 일단 보험 설계사를 만나면 보험 설계사는 암보험을 권유하면서 진단금이 얼마다 그 금액을 위주로 다 간략하게 설명을 하게 되고, 계약자가 이 계약을 체결하기로 결심을 하면 여러 가지 서류를 내밀면서 서명을 하라고 합니다. 이 서류들이 청약서, 그 다음에 청약서에 부과된 질문표, 그 다음에 상품 설명서 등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시한 서류에 서명을 하고 나면 보험회사에서 모니터링 전화가 올 것이니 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라고 안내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 모니터링이 끝난 이후 초회 보험료를 납입하고 하면은 계약이 성립되는 것이고, 보험회사는 보험증권과 약관을 우편이나 전자메일 등으로 전달을 합니다. 대체적으로 이런 과정으로 보험계약이 체결이 되는데, 그럼 이런 과정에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보험의 특징과 관련된 여러 의무와 원칙들이 얼마나 지켜지는지 제가 보험을 가입했던 경험치를 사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를 담당했던 설계사는 제 지인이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여러 개의 보험계약을 제시하면서 이 종류별로 다 가입을 하면 암 걸렸을 때 지급되는 보험금이 얼마고 이 정도면은 다른 보험 필요 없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했지, 어떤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고 어떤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게 되고 이런 내용은 저는 들은 기억이 없어요. 그러려니 하고 보험을 가입하기로 했습니다. 보험을 가입하기로 결정하고 나니까 청약서, 그 다음에 청약서에 부과된 질문표, 여러 장에 이것저것 기재되어 있는 문서를 제시하고 서명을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는 질문표와 관련된 건데, 대뜸 최근 아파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거나 이런 적이 있느냐? 저는 없다고 했죠. 없었고, 그러면은 체크됐는데 아니요 아니요 쭉 체크하고 서명해라. 그 다음에 상품 설명서였는데 또 밑에 음영체로 된 데에 따라 쓰고 서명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일쯤 회사에서 그 확인 모니터링이 올 건데 오면 알아서 잘 대답하라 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 날이죠. 그 출근해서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 보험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보험 가입한 누구 맞냐, 당사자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뭘 확인한다고 하면서 정말 빠른 속도로 질문을 하고, 저는 또 그냥 건성으로 듣고 예라고 대답을 하고, 나중에는 저도 업무를 해야 되니까 가급적 빨리 끝내달라고 오히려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끝났죠. 초회보험료를 납입하고 며칠 있다 보니까 보험증권하고 보험약관이 우편으로 집으로 왔습니다. 그 도착한 우편물 중에서 보험증권은 대략 훑어보고 보험약관은 책으로 돼 있어서 양이 많더라고요. 그냥 한 번도 들춰보지도 않고 책상 서랍으로 직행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지금과 같이 이런 보험계약 체결 과정이 일반적인 것처럼 보이고 별 문제 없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을 보면은 보험 설계사는 가장 중요한 설명 의무를 전혀 이행하지 않은 거고, 때에 따라서 저도 그 질문표를 대충 작성한 저도 고지 의무 위반에 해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결국은 이런 문제 때문에 내가 내 보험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가 보험금을 청구한 이후에 아차 하는 거죠. 여러분의 경우는 어떠세요? 저하고 다른가요? 제가 주변에서 보면 다 저하고 비슷하더라고요. 저의 경우처럼 약관의 내용, 그 다음에 특히 보험금을 지급하는 사유와 그 범위, 또는 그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하는 사유와 그 범위 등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 없이 보험에 가입하고 나면 나중에 당연히 보험금이 청구되리라 믿고 보험금을 청구하더라도 이런 이유로 저런 이유로 보험금을 지급하지 못하겠다라는 분쟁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번 주제 핵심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첫째, 보험 가입하실 때 대충 가입하지 마세요. 적어도 내가 가입한 보험에서 보험금을 지급하는 사유는 무엇이고 그 범위는 무엇인지, 그리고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는 무엇이고 그 범위는 무엇인지 확인하시고, 또 하나, 만일 중도에 보험을 해지한다면 그로 인한 손해는 어느 정도인지 적어도 이 정도는 확인을 하고 보험을 가입하십시오. 그리고 보험 가입할 때 설계사가 설명을 하면서 작성한 메모나 문자, 카톡 이런 내용들은 반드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때 중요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암보험금, 아는 만큼 정당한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험을 가입하는 단계에서 어떤 이유로 분쟁이 발생하는지 그 연인을 살펴봤고요. 다음에서는 보험을 청구하는 단계에서 발생하는 각종 문제점과 보험회사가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여러분들에게 암보험금 청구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 정보로서 여러분들이 보험회사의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절에 맞서서 정당한 권리를 회복하고 잃어버린 보험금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마련됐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여러분의 가족 그리고 여러분의 이웃을 부당하고 억울한 손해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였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과감하게 눌러주세요. 정당한 암보험금 TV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